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육십삼 년 계묘생 토끼띠는 큰 변화보다는 지켜야 할 것만 잘 지키면 편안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. 특히 운이 터지는 이 세 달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. 운이 터지는 세 달입니다. 삼월 금전운이 서서히 터집니다. 막혔던 돈 다시 움직입니다. 칠월 문서운 강력하게 들어옵니다. 계약 매매, 이때가 기회입니다. 꼼꼼히 따져보고 결정하세요. 시월 명예운 상승되어 내 편이 늘어납니다. 리더십이 발휘되는 때이니 좋은 성과를 기대해보세요. 다음은 조심해야 할 세 달입니다. 이럴 때는 욕심을 버리고 차분히 지내시면 됩니다. 유월 구설수 조심하세요. 남 얘기 나에게로 돌아옵니다. 구월엔 누군가 손 내밀어 힘들 때 도와줄 수는 있습니다. 그동안 내가 베푼 공덕이 돌아오는 것입니다. 십일월 투자에 주의하세요. 손실을 볼 수 있으니 투자를 미루시는 게 좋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버텨온 사람에게 반드시 보답이 오는 해입니다. 저장해 두셨다가 삼월, 칠월, 시월 꼭 다시 보세요. 운세는 정답이 아닙니다. 다만 답답할 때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운의 흐름이 안정적입니다. 운세는 절기 기준이라 양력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편안한 한 해 되세요.